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안티에이징을 책임지는 명탐정 레이첼입니다. 바쁘신 우리 산부인과 신혜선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더끌림 산부인과 산부인과 전문의 신나리입니다.
최근 대한배뇨장애 요실금학회에서 30세 이상 여성 13,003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전체 여성의 41.1%가 요실금 증세를 호소하고 있다 합니다. 특히 중년 이상에서 나타나는 요실금이 요즘은 30대 이상의 여성에게도 4명당 1명꼴 27.6%나 되는 여성들이 요실금으로 힘들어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끝이면 명탐정 레이첼이 이 컨텐츠를 준비하지 않았을 텐데, 설문조사 결과 요실금으로 불편을 겪고 있으면서도 내가 병원을 내원해서 이 병을 치료하겠다라고 대답한 여성은 21.7%뿐이 없다 합니다. 병으로 인지하지 않거나 단순한 노화 현상, 부끄러워서 병원을 찾지 않는 여성들이 많답니다. 그래서 안티에이징을 책임지는 저 명탐정 레이첼이 바쁘신 우리 산부인과 신혜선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더 많은 산부인과 질병들이 많은데 첫 번째 단추를 요실금으로 끼게 되었습니다.
네. 네, 괜찮습니다.
예, 도대체 저희가 알고 있는 요실금과 의학적으로 요실금은 무엇인가 다른 점이 있을 것 같아서 요실금에 대해서 정의 좀 내려주세요.
생각보다는 요실금에 대한 정확한 정의를 모르시는 분이 많고 내가 요실금이 있는 상태인지 아닌지를 모르시는 분이 많습니다.
예.
요실금의 경우에는 내가 생각하는 거와 다르게 소변이 새어나오는 것을 요실금이라고 할 수 있고, 내가 자의로 소변이 보고 싶어서 화장실을 가서 소변을 보는 거와 다르게 소변을 보려고 하는 의지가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소변이 나온다든지 그런 것들이 이제 요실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저희가 아는 요실금은 줄넘기 할 때나 막 웃음을 참고 있는데 조금 조금씩 나올 때 예, 그것도 요실금에 들어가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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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네, 그렇죠. 요실금의 종류가 되게 다양하게 있는데 우선 제일 흔한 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복압성 요실금이 가장 많습니다.
예, 예. 예.
거의 요실금의 8, 90% 정도를 차지하는 게 복압성 요실금이고, 복압성 요실금의 증상으로는 정말 재채기를 했다든지 아니면 감기가 걸려서 기침을 했는데 소변이 내 의지랑 상관없이 새어나오는 걸 말하고요.
맞아. 예.
그 밖에 제일 흔한 요실금은 절박성 요실금입니다. 소변을 보고 싶은 요의가 느껴지면 화장실에 가기 전에 미리 소변이 새어나오는 경우인데요. 뭔가 생각을 해서 소변이 보고 싶다 생각이 들었을 때 바로 이제 소변이 흘러나오는 거를 말하고요. 그럴 때는 아, 화장실 가야지 했는데 이제 화장실에서 이제 속옷을 내리기도 전에 소변이 이렇게 나오는 경우를 말합니다.
근데 그런 분들도 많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여름이 싫다는.
생각보다는 많기는 하고요.
예.
이런 경우에는 이제 과민성 방광이랑 연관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고요.
예.
이제 야간요, 빈뇨, 그리고 이제 절박뇨 이런 것들이 이제 같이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기는 합니다.
신경 과민.
과민하죠. 그래서 과민성 방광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이런 절박 요실금과 연관이 있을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생각보다는 많아요.
아, 그 외 요실금은?
신경 문제로 생기는 신경인성 요실금, 그리고 이제 생각보다는 소변이 많이 차 있는 상태에서 배출을 못해서 이제 조금씩 흘러나오는 범람 요실금, 그리고 노인에게서 생길 수 있는 일과성 요실금, 그리고 절박 요실금과 복압성 요실금이 함께 있는 혼합성 요실금이 가장 흔하다라고 해서.
함께. 예. 요실금이 종류별로 그럼 치료 방법도 다르나요?
다르죠. 이제 다 다른데 다른 요실금들은 그 원인 인자를 교정해줘야 되기 때문에 각각의 치료 방법이 원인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 거기는 하고요. 우선은 복압성 요실금과 절박성 요실금은 그 치료 방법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저희가 아는 요실금 그거는 수술뿐이 치료 방법이 없나요?
우선 조절이 되지 않고 너무 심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수술을 해야 되는 게 사실입니다. 네, 수술적으로 해야 되는 사람은 수술을 하는데 그 전에 가장 중요한 치료는 행동요법입니다. 우리가 케겔 운동을 많이 들어보셨죠? 생각보다 케겔 운동을 해야 되는 분들이 안 하시는 분들이 많기는 한데
그게 정말 꾸준히 장기간 해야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laughs> 하는데, 예.
<laughs> 네, 그렇죠. 그래도 이제 수술을 하든 아니면 다른 걸로 교정을 하든지 간에 기본 치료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노력하시면 골반 근육이 강화가 되기 때문에 어떤 치료 효과들도 다 높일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여자들이 하면 너무 좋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러면 그거는 그냥 내가 요실금 증상이 나오기 전에 생활화 미리.
미리 하면 정말 좋죠. 네.
요새는 10대에도 요실금이 있다라는,
있어요. 네, 10대도 있고 20대도 있고.
예. 그러면 10대부터 그거를 계속 하면 나중에는 좀 안 생길 수도 있을까요?
덜 생길 수는 있겠죠.
덜.
여자는 분만이라는 거를 겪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분만이란 과정은 골반이 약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네. 예. 예.
그래서 아무리 열심히 노력한다 해도 100% 예방할 수는 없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면 수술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을까요? 예.
예전에는 없었기는 한데 최근에는 이제 질타이트닝 레이저로 쓰는 그런 레이저들이 요실금에도 생각보다는 효과가 좋아서 그런 것들도 시도해 볼 수 있는 방법이에요.
예. 예.
물론 케겔 운동도 같이 하면서 하시면 더 좋겠죠.
아, 하면서. 그렇죠. 그러면 예전에는 수술이 무서워서 못했던 분들도 그러면 다른 2차적, 3차적 시술이라고 하나요?
네. 그렇죠. 시술이죠.
아,
레이저니까 아픈 것도 없고 이제 비교적 간단하게 하실 수 있는 시술로 확실히 앞쪽에 질벽을 tightening 시켜주면서 이제 소변이 나오는 요도를 받쳐주는 힘이 좋아지면서 요실금이 개선되는 게 되죠.
음, 아, 아. 그러면 무서워서 수술이 무서워서 이렇게 병원을 못 간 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네요.
그쵸. 근데 생각보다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고 심하신 분들도 많지만 생각보다는 조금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수술적인 치료를 당장 고려하지는 않거든요.
예. 음. 네. 예. 음, 음.
그래서 그 전에 더 수술 시기를 조금이라도 늦출 수 있고 예방해서 수술적 치료까지 가지 않을 수 있다면 그것도 정말 의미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레이저 치료를 받는 것도 한 가지의 큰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요실금 수술만 한다 하면 수술적인 방법으로도 그렇게 통증이 아주 극심한 수술은 아니기는 합니다.
아,
그렇지만 회복이라는 시간이 걸리고 그리고 수술 후에 100% 이제 만족도가 높기는 하겠지만 이제 부작용이라든지 조금 했는데도 조금 요실금 증상이 남아있다든지 그런 것도 무시는 할 수는 없어요.
예.
그래서 그런 게 있다면 레이저 치료를 한다면 효과는 수술만큼은 못할지 모르겠지만 통증은 거의 없다라고 보면 되고요.
음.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나요? 저희가 리프팅을 위해서 거상이라는 성형외과적 수술을 하는 경우와 뭐 기계를 이용해서 뭐 요새 써마지나 슈링크 뭐 이런 기계를 이용해서 리프팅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요 선택을 할 수 있다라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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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딱 맞는 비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아주 효과적으로 올리고 싶다 하면은 결국 수술적인 치료를 해야 되겠지만 그거를 미리 예방하고 더 심해지지 않도록 하면서 효과를 보고 싶다 하면은 확실히 레이저 치료도 효과가 있죠.
아, 수술, 예, 예. 아,
근데 효과가 되게 좋기는 해요.
아,
요실금 증상으로 이제 많이 오시거든요. 시술 받고.
실은 생리대 판매량의 20%가 요실금 때문에 패드를 한다라는 그런 통계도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만큼 숨기고 이 불편함을 겪고 그냥 내가 살지 뭐. 예, 왜냐면 그거는 너무 큰 수술, 요실금은 크고 창피하다라는 인식이 저만 있나요?
아니요, 모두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아마 진짜 산부인과 선생님들도 아마 본인이 <laughs> 있어도 이제 막 얘기는 못할 것 같아요. 이제 정말 터놓고 지내는 동료가 아니라면 아무래도 조금은 내가 요실금 치료를 많이 하고 요실금을 많이 봐도 내가 요실금이 있다라는 사실은 조금 숨기고 부끄러워하는 게 어쩔 수 없이 여자이기 때문에.
그쵸. 예. 근데 요새는 뭐 부끄러워하는 게 없고 자기 표현을 많이 하고, 그리고 산부인과도 왜 성형 수술이 많잖아요.
네.
근데 왜 유독 요실금만 이렇게 부끄러워하고 숨기고 그래서 이 불편함을 참고 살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해서, 여기서 그러면 이게 수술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시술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게 자가 진단법은 없을까요?
그러니까요.
좀 정말 줄넘기를 몇 번 했을 때 실수를 하면 <laughs> 이런 수치는 없나요?
그렇게 수치는 없기는 한데 일반적으로는 줄넘기를 했을 때 소변이 새어 나오지 않을 만큼의 힘은 있어야 되기는 하는데 치료를 하면 그래도 치료를 받는 게 맞죠.
예, 예. 예. 그럼 줄넘기를 하다가 실수를 하면 치료를 받는 게 수술만이 답이 아니니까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정확한 진단을 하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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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우선 운동하는 거.
아, 예, 예.
운동, 케겔 운동 <laughs> 하는 것도 꼭 해보시고, 안 해보시고, 대부분 아무도 안 해보시거든요.
<laughs> 예, 예. 예, 예.
열심히 하는 분들은
TV에서 나오면 한두 번 해봐요.
한두 번 하고 케겔 운동 다 했네.
예, 힘들어요.
딱 한 번 딱 힘주고 딱 힘을 풀고 내 운동 다 했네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고요.
예. 그렇죠, 그렇죠.
아니면 소변을 딱 보면서 소변을 딱 끊어봐요. 그렇게 하고 한 번은 힘을 주고 아, 나 운동 다 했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생각보다는 많고요. 운동을 우리가 제가 늘 비비브 시술을 하면서 말씀드리는 게 있는데 케겔 운동을 같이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우리가 근육을 이렇게 만들 때 한 번 딱 하고 운동 다 했네 이렇게 생각하지 않는 것처럼 여러 번 반복해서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네.
많게는 100번에서 200번 정도 힘을 꽉 줬다가 하루에.
하루에? 네.
근데 물론 스쿼트도 100번, 200번 하라면 힘들겠지만 처음에 시작은 30번, 50번 이렇게 시작해서 꾸준히 해보고 이제 운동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속상하게 혼자 고민하고 몰라서 불편하게 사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성심성의껏 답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제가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는 댓글 남겨주시면 다른 여성질환 궁금한데 혼자 막 고민하시는 그런 거 달아주시면 저희가 다시 한번 산부인과 신혜손 선생님을 모시고 예, 이런 유용한 안티에이징 채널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해주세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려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